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을 성경의 제이세계로 안내할 성기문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시죠? 여러분의 성경 제이세계 공부의 필수품, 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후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십 화 오늘의 질문, 유월절이 넘난절이 아니라고? 자, 구약의 여러 가지 절기들 가운데서 오늘은 유월절 무교병 관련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에 따르면, 민수기하고는, 민수기에서는 약간 좀 다르긴 하지만요. 레위기에 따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일 년에 한 번 지켜야 할 절기들이 유월절 무교병 주간이 있고요. 초실절이 있고 칠칠절, 뭐 혹은 맥추절, 오순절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나팔절, 속죄일, 장막절 혹은 초막절이라고 하는 절기가 있었습니다. 이, 어, 절기라고 하는 말은 음, 뭐 영어로는 이제 페스티벌이라고도 부르고요. 예, 국가적으로 지키는 축제라고 하는 측, 측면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유월절은 히브리어로 페사흐라고 합니다. 페사흐. 이 페사흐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어, 유월절이라고 하는 말인데, 예, 해질녘부터 해뜰녘까지 반나절 동안에 지키는 축제라고 할 수 있겠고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페사흐라고 하는 말은 유월절에 먹는 음식을 지칭하는 데 사용됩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첫 번째 질문이죠. 페사흐를 어떻게 번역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전통적으로는 이제 뭐 위로 넘어가는 행위다. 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넘어가는 절기, 그래서 유월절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보통 전통적으로 번역된 성경을 보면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예, 우파삭티 알라켐, 이건 동사죠. 재앙이 너희에게서 내려 멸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죠. 자, 이것에 대해서 이제 그 현대 학자들의 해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나훔 사르나라고 하는 학자는 뭐라고 해석했느냐? 이 넘어간다 라고 전통적으로 번역되는 개념이, 표현이 한 세 가지 정도로 해석될 수 있다고 보았어요. 첫 번째는 자비를 베푸다, 베풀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보호하다. 세 번째는 전통적인 입장으로서 넘어가다라고 하는 해석으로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 사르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자비를 베풀다라고 하는 뜻이 더 합당하다고 봐서 유월절보다는 자비절이라고 번역해야 된다고 보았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화란 사람입니다. 예, 코넬리우스 후트만이라는 사람은 뭐라고 하겠느냐? 첫 번째, 뛰어넘는다. 두 번째, 우회하다, 돌아가다. 세 번째, 보호하다, 구원하다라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다고 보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그 후트만은 우회하다, 돌아가다라고 하는 말이 더 합당하다고 보았습니다. 세 번째 해석은 이제 윌리엄 프롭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이제 뭐 여기 나와 있는 분들 다 출애굽기 주석 쓰신 분들인데요. 아, 이분은 이분의 해석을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로 위로 뛰어가다, 두 번째는 뛰어넘다, 세 번째는 문지방을 넘어간다, 네 번째는 보호한다라는 뜻을, 뜻을, 뜻으로 볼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윌리엄 프롭은 네 번째 보호한다라는 뜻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단어라고 하는 것은 그 단어의 의미는 문맥에 따라서 결정돼야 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음, 저 나름대로 한번 새롭게 번역을 해본다면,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보호하리니 재앙이 너희에게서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예, 그러니까 어, 그 피가 문설주에 예, 발라져 있는 사람들의 집은 예, 재앙을 내리지 않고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뛰어넘는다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가 전통적으로 썼는데, 물론 이제 그 천사가 어떻게 했는지는 우리가 잘 알 수 없겠죠. 뭐, 어, 방문하지 않고 심판하지 않고 뛰어넘는다라는 식으로 이제 해석을 했겠지만, 어, 문맥적으로 볼 때는 오히려 보호한다, 구원한다라고 하는 측면으로, 심판이 임해지지 않는다는 측면에서 심판으로부터 구원한다는 측면으로 해서 해석하는 것이 더 합당하지 않겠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갖고 있는 의미를 한번 더 살펴볼 텐데요. 예, 유월절은 그 축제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념, 참여, 감사, 예배라고 하는 측면을 다 갖고 있는데요. 그 유월절이 이제 어떤 가족이 혹은 지인들끼리 모여서 지키는 행사였다가 그게 이제 어, 제사를 포함한, 그리고 이제 어, 국가적이고 매년의 절기적인 측면으로 이제 바뀌면서 예, 그런 기념과 참여와 감사와 예배라고 하는 것이 단지 그냥 소수의 모임으로서 어, 가정에서 행해지는 것에서 이제 넘어졌다 하는 뜻인데요. 이제 큰 특징들을 본다면 이제 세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가족의 참여에서 국가적인 참여로 바뀌었다. 그리고 이제 공동 식사, 양이나 염소의 고기를 가지고 하는 공동 식사에서 회막에 드리는 제사로 바뀌었다 하는 측면이고, 또 매년 참여하는 공예배로서의 의미가 있게 됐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유월절을 생각하면 꼭 그 부분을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 의미를 다시 한번 돌이켜보면 이제 그 출애굽기 십이 장 육 절과 십 절에 보면 반나절 동안의 축제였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하기를 해질 때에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먹지 말고 불살라라 라고 되어 있죠. 그 유대인들의 그 날짜 계산법은 우리랑 달라요. 그죠? 예. 우리는 하루의 시작이 밤 열두 시, 그죠? 딱 지나가면 하루가 시작되지만 유대인들의 경우에는 해가 질녘에서 하루가 끝나는 거예요. 네, 그죠? 그래서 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일월 십사일이 끝나는 해질녘부터 유월, 일월 십오일이 시작되는 거니까 아마 그 이스라엘의 여러 가지 절기 중에 유일하게, 유일하게 한밤중에 행해지는 절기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래서 어, 유대인들의 일월 십오일은 해질녘부터 시작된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해질녘에 시작해서 그 다음날 아침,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그 다음날 아침이고, 예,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그 날의 아침이 되는 거죠. 아침까지 다 먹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집에 모여서 무엇을 먹었을까요? 예, 출애굽기 십이 장 육 절부터 구 절에 보면 양이나 염소 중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을 택하여 보관하고 있다가 십오 일 해질 때에, 이게 이 표현이라는 게 그, 그래서 제가 헷갈린다는 거예요. 예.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십오 일 이라고 말하면 또 약간 이상하죠. 그죠? 그래서 십사 일이 지나고 그 해질녘이니까 이제 십오 일이 시작되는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것을 죽이고 그 피를 고, 고기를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고기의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돼 있어요. 자, 그럼 어떤 상태로 먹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에 나와 있는데, 허리띠를 매고 신발을 신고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 왜냐하면 이제, 어, 이날 이후에 이제 바로가 이제 애굽 사람들을 출애굽할 것을 허락하기 때문에 그때도 이제 불이 나게 이제 출애굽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그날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모든 처음 난 것을 공격하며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그때 너희가 사는 집의 피가 재앙을 피하게 할 너희 표적이 될 것이다. 예. 심판을 피하게 되는 표적이 바로 그 식사라고 하는 거죠.
자, 이래서 이 반나절의 사건이 매년의 절기가 된 이유에 대해서 보시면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사 절에 나옵니다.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자, 그래서 이제 오경에 등장하는 그 유월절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반나절의 절, 반나절의 날로서의 어떤 유월절에서 매년의 절기로서의 유월절로 바뀌죠. 그래서 그걸 단계를 제가 두 단계로 나눠봤는데, 첫 번째 단계는 유월절의 기호는 일회적으로 가족 혹은 지인들의 신뢰의식으로서 출애굽기의 열 개의 재앙의 마지막의 한 부분이자 출애굽하는 것의 실행 준비를 의미하는 것으로, 최종적인 실행 준비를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오경에 등장하는 매년의 절기로서의 유월절 제이 단계는 매년 하나님께 드리는 회막제사와 공동체가 참여하는 제사로 발전하게 되었다. 자, 그래서 레위기에 나와 있는 그 매년의 절기로서의 유월절, 레위기 이십삼 장 오 절부터 팔 절에 보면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다음 날부터 일주일간은 여호와의 무교절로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과 일곱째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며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음식 예물들을 드릴 것이라. 자세한 제물은 이제 민수기에 나옵니다. 자, 민수기의 매년 절기로서의 유월절의 제물을 살펴보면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에 나옵니다. 번제물은 수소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드려야 되고요. 곡식예물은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되 드려지는 이제 제물의 종류에 따라서 그 분량이 달라집니다. 그리고는 이제 정화제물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리게 되고요. 이것들은 이제 칠 일간 아침에 번제물, 즉 상번제물과 술제물 외에 추가로 드리는 것으로 여기 민수기에 보면 이제 드려야 될 제물들을 상세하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그 출처는 제가 이천십삼 년 사월 육일 날 인터넷 뉴스엔조이 신문에 기고했던 유월절은 넘난절이 아니다 라고 하는 내용과 내년에 이제 내년 봄에 개정 증보판으로 나오게 될 키워드로 읽는 레위기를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성경 제이세계 공부는 계속됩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